베지터로 해야지. 어? 어디 하급 사이어인이 개기고 지랄이여. 형은 왕자여 왕자. 어, 투잡시 이렇게 장풍을 써? 막으면 더 아파. 막으면 새끼야. 막으면 더 아파. 막으면 막으면 더 아파 엄마. 나는 인마 장가도 잘 갔어. 부루마랑 결혼했어 이 새끼야. 나는 평생 먹고 놀아도 각시가 돈 벌어 이 새끼야. 각시가 돈 벌어 이 자식아. 아름다운 자식아. 나는 백수건달로 놀아도 각시가 양 돈 다 벌어와. 어? 진정한 승리자죠. 어? 진정한 승리자. 어? 어, 씨, 후리까네 후리까. 어, 장풍 새끼가 막으면 더 아파 이 새끼야. 하급 하급 사이언이나. 어? 어? 어느 날 갑자기 손오공이 아니라 손육공이 됐어요. 어, 바보가 됐어. 응? 싸움만 할 줄 알아 이 새끼. 싸움만. 어? 싸움만 할 줄 알아. 완전 육공이야 육공이. 어, 오공이가 아니라 육공이야 육공이. 육공이. 어, 쌍방과실 육공이 일로와. 어? 육공이는 쳐 맞이하지. 자, 육공이 털어버렸어요. 저도 아니거든.